아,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아, 거의 다 온 상태에서. 아, 어떡해. 아, 나 아까운 아이템들. 자, 다시 캐고 아이템 다시 주워가죠. 일단, 일단 용암에 몇 개는 용암이 타지 않았을 거예요. 어, 여기 따로 광산이 있었네. 아, 몬스터 나오기 전에 빨리 가야 돼요. 자, 빨리 나무, 나무 캐고, 빨리 나무 캐고 도, 도, 고기 만들고 가죠. 빨리. 자, 일단 칼을 만들고, 칼, 곡괭이, 도끼를 이렇게 차례대로 만들어 놓고 정리해두죠. 이거 가지고, 저 이거 가지고 다시 시작이다. 결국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잖아. 어, 어, 석탄, 어, 여기 왜 석탄이? 일단 주워가자. 일단 주워가자. 아, 지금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야. 아, 내 다이아몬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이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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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어, 이걸 이렇게 켜. 쳤어. 좋아, 저번, 저번에 저기로 들어갔어, 저봐. 어, 에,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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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reeper, 어, creeper 터지는 어, 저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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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폭탄, 티엔티, 티엔티. 어, 저 티엔티다, 티엔티. 저기 폭탄이었죠, 제가. creeper가, 어, 어, 어휴, 어휴, 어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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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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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됐다, 됐다. 자, 일단, 일단, 횃불, 횃불을 이제 만들죠. 용암이 없으니까, 이제. 따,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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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아! 나 또 죽었어, 씨. 아, 나 또 죽었어. 아이고, 내가 아까운 아이템들. 아, 나 왜 이렇게 자주 죽어. 어? 스켈레톤? 너 그, 너 금에너지까지. 어, 쟤는, 쟤는 죽일 수 없어. 쟤는 너무 강해, 쟤는 너무 강해. 아유, 내 아까운 다이아몬드. 이래가지고 이 편을 제대로 끝낼 수 있겠어. 아, 아, 나 벌써 두 번째 영상인데. 아, 두 번째 영상인데, 아직, 아직 두 번째 영상인데. 어, 역시, 아이템들이 아직 멀쩡해. 벌써 두 번째 영상인데, 이렇게 죽을 수 없어. 아직 두 번째 영상인데. 어.
어, 이거 다 했나? 아, 다다. 어, 잠깐만, 저건 어디지? 아, 이거 새로 만들어야겠네. 씨, 내 나무들. 아, 아까워, 씨. 어, 어, 좋아. 일단 여기 왔으니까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파죠. 아휴, 내 아까 다이아몬드. 여기 계단식으로 파다 보면, 아휴, 아이고, 내 다이아몬드. 자, 이렇게 횃불 만들고, 자, 이렇게 캐, 이렇게 해야 돼. 자, 이걸 캐고, 아휴, 내 아까 다이아몬드. 어, 아직, 아직 이 두 번째 영상인데 말이야. 얘 이렇게, 내 두 번째 영상인데 이렇게 험하게. 어! 철! 어, 철! 철 좋았어, 철 좋았어, 철 좋았어. 어, 어, 곡괭이, 마침 곡괭이가 다 다르고 있었어. 마침 곡, 마침 곡괭이가 다 다르고, 다 다르고 있었어. 어, 야, 신의 한 수야. 신의 한 수다. 야, 나무 있는 거 싹 다 막대기로 바꿔. 필요 없어. 아, 어차피, 어차피 나무, 마, 나무 어차피 이거 전부 다, 전부 다 이거 무기 만들 거나 아니면 횃불이야, 이거. 나무 전부 무기 아니면 횃불이야, 이거. 네, 쓸모 있으니까 많이 만들어야 돼요. 자, 오, 어, 야, 야, 거의 다, 마침 거의 다 죽어가, 마침 거의 다 고개, 고개가 다르고 있었는데, 와, 하, 어떻게 여기서 갑자기. 일단 한 개만 넣어두고, 자, 일단은, 여기네요. 오! 용암! 용암, 어, 용암 근처에 귀한 광물들이 많던데. 어, 일단 여긴 없고, 여기도 대충 모아서 넘는 것 같은데. 어, 터, 어, 석탄, 석탄.
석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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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야 돼, 이거 먹어야 돼. 어, 마침 거의 다 떨어지는 차이였어. 어, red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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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ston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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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이것도 먹고. 자. 살았어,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 아직, 아직 괜찮아, 괜찮아. 철. 일단 철로 우선은 곡괭이를 만들자. 칼도 만들자. 아, 전부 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저 업그레이드 완료. 그다음에 이제 갑옷 만드는 데 쓰죠. 어, 아슬아슬했어. 어, 갑옷을 만들 수가 없네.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철 풀세트로 들어 입고, 너 도끼는 필요 없어. 어, 철이 여기 있네. 아, 도끼에 삽은 필요 없어. 자, 어, 나 거의 아슬아슬했어. 이거 나무 곡괭이 거의 다 달아는 순간에 철이 갑자기 나오고. 자, 여기 이 주변을 한번 조사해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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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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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물 어딨어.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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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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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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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씨. 아, 뭐야. 나 또 죽은 거야. 아, 나 심지어 제가 거기 용암에서 아이템 다 떨어졌어, 씨. 아, 씨. 나 또 죽었어, 씨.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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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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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또, 화살, 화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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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쓸데없이 모자만 멋있는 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 어딨어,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저, 너 어딨어, 너 어딨어, 너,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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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너 덤벼, 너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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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할 수 있다, 나 할 수 있다. 내 칼을 받아라. 둘, 너 금모자 넘겨, 그거 넘겨, 넘겨, 그거 넘겨. 아이, 나는 수 있다, 나는 수 있다, 나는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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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 안 주네. 그 금모자는 안 주네. 아, 뭐야, 나 또 죽었어. 야, 나 또 죽었어. 느낌 좋았는데, 그때. 아, 거의 다, 아, 거의 다, 아, 거의 다, 아, 거기 캘 수 있었는데. 아, 아까워. 거기 아이템들 다 놓았어. 이, 이, 인벤토리 또 초기화 됐잖아. 아이, 아, 일단 나무를 캐고 가자. 아, 어, 벌써 두 번째 영상인데. 벌써 두 번째 영상인데. 아, 네, 내 다이아몬드. 어, 잠깐, 나 지금, 나 지금 너무 깜빡할 뻔했다. 나무, 나무, 나무. 이게 나무가 지금 있긴 한데, 이걸 못 잘라요. 아, 나 이래가지고 언제, 아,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아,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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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아, 잠깐만. 새로 딴 콘텐츠를 할까? 그랬다. 그래. 그래야. 다음, 다음번엔 다이아, 다음번까지 다이아몬드를 못 캐면 다음 콘텐츠, 다른 콘텐츠로 넘어갈 거다.